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전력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국전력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역시 이렇게 공식대로 쌍바닥을 한번 찍었죠. 만 육천 원대의 쌍바닥을 찍은 지가 여기 첫 번째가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십칠일. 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달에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일 날 또 일 년 만에 한번 찍었죠. 야, 이렇게 일 년 만에 만 육천 원에 한국전력을 주가를 쌍바닥, 바닥을 두 개를 찍었다. 이 더블 바닥 찍고 나서 주가가 끌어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만 육천삼십 원이 이백오십 일 최저예요. 근데 플러스 지금 삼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이만 천삼백 원. 이백오십 일 최고가 오늘 가격대예요. 이만 천삼백 원이죠. 자, 오늘 이만 천삼백오십 원이 고가였는데 역시 호가 단위를 지켜주고 있다. 한국전력이 지금 시총이 십삼조 육천억 정도 되죠. 자, 이 개인 투자가들이 지금 한 오십만 명, 육십만 명 정도 갖고 있는 한국전력이 거의 한 지금 한 오 년, 육 년째 개인 투자가들을 억누르고 있죠. 원래 고가가 한 육만 오천 원인데 이 가격대를 우리는 원하지 않는다. 대부분 어느 정도 가격대를 원하죠? 삼만 원대를 원하고 있어요. 아직까지 지금 이만 원대에서 오십 퍼센트는 더 올라가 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한 이만 오천 원대 이 가격대가 왔으면 좋겠는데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 한 번에 올라가진 않습니다. 자, 어느 정도 가격대가 올라오면 한 번에 올라가죠. 이 가격대가 이만 오천 원 정도 되는데 이 한국전력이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졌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다 알다시피 전기요금을 굉장히 싸게 사와서, 아니, 비싸게 사와서 싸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콩을 만 원에 사와서 두부를 팔천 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면 팔수록 손해다. 그러면서 이 부채가 한국전력이 약 이백조 정도 되거든요. 지금 이 이백조의 이 부채가 지금 영업이익이 지금 얼마 정도 나냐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십이조 정도 나왔다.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 삼십이조 정도 나왔던 이 지금 한국전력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뭐 한 삼 분기까지도 봤을 때 육조 사천억 정도 나왔다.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영업 손실을 지금 만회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전년 동기 한 이십일조 정도를 지금 계속 축소를 한 거죠. 이 원인이 이십일조를 어디서 벌어왔겠습니까? 바로 개인들의 이 세대주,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 세대주가 거의 이천만 명이 넘죠. 인구가 오천이백만 명인데 자동차 등록 대수가 이천오백만 대인데 세대수도 이천만 세대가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개인, 어, 혼자 사는 사람들이 싱글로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전기요금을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다. 지금 킬로와트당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저도 지금 거의 한 여기서 십오 년 동안 살고 있지만은 십오 년 동안 그 전에는 전기요금이 만 오천 원인데 지금 삼만 원, 더블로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은 기본이 한 삼만 원 정도 낸다고 보면 돼. 이 가격대가 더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언제? 예, 사월 십일 날, 한 두 달 뒤에 총선, 국회의원 총선이 어느 쪽으로 기울느냐, 국회의원 삼백 명이 여기서 백오십 명이 지금 현 정부 여당 쪽으로 올라갔다. 그러면 이 전기요금 더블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굉장히 이제 전기요금 이제 폭탄 때문에 아, 이제 저 형광등은 바로바로 꺼야 되는 그런 현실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제 소형화가 계속 되는 거예요. 이제 일 인이 많아질수록 냉장고도 대형화보다는 작은 걸 계속 사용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십 조를 단번에 줄였다. 육조 사천억이 어떻게 됩니까? 흑자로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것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개인들이 계속 던져요. 일월 이십사일부터 지금 상당히 많이 던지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개인들은 이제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한 것도 있지만 이때 던지신 분들은 아마 단타로 들어와서 만 육천 원, 뭐 만 팔천 원 이렇게 이만 원이 깨졌을 때 들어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한 삼 개월, 사 개월, 일 년은 어, 묶여놨다가 지금 이익 실현을 해서 던지신 분들이고, 지금 못 던지시는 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물려서 너나 마이너스 거의 계좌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죠. 한국전력은. 이거 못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요 밑에서 던지신 분들을 다 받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일월 이십사일부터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하고 있는 거죠. 거의 보름째 이상 매수하고 있다. 주식 보름이면 거의 막 한두 달 정도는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여기에 기관도 덩달아서 지금 한국전력을 계속 매수하고 있다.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총선이 지금 두 달 정도 남았죠. 국회의원 선거. 여기서 어느 쪽으로 더 기울이냐에 따라서 이 전기요금이 현 여당으로 많이 기울어지면 전기요금 더블로 간다. 전기요금이 인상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업이익이 플러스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다. 그럼 기업의 가치를 더 올릴 수 있다. 부채는 이백조인데 일 년에 이십 조씩만 갚아도 십 년이면 갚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을 다 어디에서 끌어당깁니까? 바로 국민들한테 전기요금을 끌어올리겠다. 왜? 세대수가 계속 많아지기 때문에. 과거에는 우리나라 총 세대수가 천팔백만 명도 안 됐었거든요. 지금 이천만 명을 돌파하잖아요. 일 인 가구가 많아진다는 거죠. 금융투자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들이고 있다. 역시 이만 원 아래에서는 한국전력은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만 육천 원까지 투매가 나온 거예요. 이 가격대가 나오니까 그 전에 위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오 년은 못 버틴다 하고 거의 다 던진 거죠. 자, 이렇기 때문에 보험에서도 지금 계속 사들인다. 한국전력 지금 안 사는 데가 없어요. 기관들이 외국인부터 해서 기관들 모조리 다 사고 있다. 투신도 지금 투신 한 두 달째, 석 달째 지금 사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사고 있다. 삼 개월째 지금 한국전력을 계속 사들이고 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연기금이 지금 이 연기금이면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그 다음에 농지연금 있죠. 농사지는 분들 농지연금, 그 다음에 우체국도 다니시는 우정 그쪽 연금, 연기금이에요. 거기도 한 여섯 개의 이 연기금 공단에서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 이 이쪽 연기금이 지금 운영 자금이 천조예요. 아, 천조 대단합니다. 그 중에서 이 주식의 위험 부담이 변동성이 아주 큰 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투자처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죠. 뭐 채권이나 뭐 건물 이런 쪽도 있지만은 이 연기금에서 아마 가상화폐도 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 가상화폐도 계속 돈이 되는 것은 계속 매수하는 거예요. 금 쪽에서도 아마 투자할 가능성도 있다. 뭐 돈이 되는 것은 다 매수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사모펀드에서도 이 한국전력 굉장히 많이 사들이고 있다. 상당히 좋은 현상이라고 보는데 개인들만 매도를 하고 있다. 이익 실현을 해서 매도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도저히 참지를 못해서 매도를 하는 건지 아니면 주가가 올라가니까 아무래도 이제 더 이상 또 빠질 것이다라는 불안감, 여기 쓰리바닥 이제 만 육천 원 다시 찍을 거다고 생각해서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근데 한국전력은 지금 육조 사천억 정도의 영업 손실이 났기 때문에 올해 십조도 안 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내년 정도 되면 흑자 가능성이 있다. 왜? 전기요금을 인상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킬로와트당 전기요금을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 시총이 십삼조인데 한 이십육조 정도 가기 위해서는 거의 한 사만 원대죠. 근데 이십조 정도 찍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대 정도 와서 이만 오천 원, 요 박스권에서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또 한국 주식에 또 이 곤조가 나오죠. 어떤 곤조? 예, 바로 급등해버려요. 과거에는 한국전력이 폭락했잖아요. 이제 급등한다는 거죠. 왜 급등한다? 여러분들을 너무 많이 오랫동안 억눌렀다는 거죠. 자, 어디서 어떤 우리가 월봉 차트를 보면 바로 답이 남아요. 육만 삼천칠백 원을 이천십육 년도에, 아, 지금 한 팔 년 전이죠. 이렇게 주가를 팔 년 동안 바닥을 찍고 쌍바닥을 찍고 뭐 온갖 우리 개인들한테 어떻게 소액주주 오십만 명, 육십만 명 지금 갖고 있거든요. 한국전력이. 자, 이렇게 외국인이 삼십육 퍼센트 정도 비중을 갖고 있는데 거래량을 보면은 지금 많이 터질 때가 여기 가격대인 것 같아요. 여기 삼만 원대. 자, 이 가격대인데 삼만 원대. 이때 한번 폭발적으로 터졌죠. 그리고 나서 일, 이, 삼, 사 년째 지금 계속 한국전력을 어, 바닥을 치고 있다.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거래량이 폭발해 버리면은 호재가 나오는 건데 거래량이 폭발하진 않고 주가가 끌어올린다. 그럼 누군가는 계속 사들인다는 거죠. 연기금 사들이죠. 외국인 사들이죠. 기관 모조리 사들인다. 사모펀드도 사들인다. 사모펀드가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가 뭐 펀드 정도는 거의 백 퍼센트 주식 투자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수수료를 인해서 누군가는 내가 펀드에 가입하면은 그 펀드에 거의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거거든요. 근데 연 한 삼 퍼센트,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펀드가. 자, 이런 이 펀드, 사모펀드에서 지금 수-, 엄청난 돈이 들, 이 사람들 지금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한 백조 이상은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요. 사모펀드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되겠다. 안 된다. 자, 그래도 한국전력이 여기서 보면은 이, 이만 원대에서 굉장히 많이 여기가 마지노선이죠. 이 가격대가 깨지면 안 되는데 지금 계속 깨지고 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돌파하고 이만 오천 원을 돌파하면 어떻게 된다? 바로 이제 오버슈팅이 나오는 거죠. 그럼 이제 삼만 원이 가는 거죠. 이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된다? 계속 기다리셔야 된다. 왜? 전기요금 또 인상할 가능성이 있다. 제가 만 오천 원 내다가 지금 삼만 원 내고 있거든요. 한 예상을 했을 때 한 사만 오천 원까지 더 낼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부채 이백조를 갚는데 십 년밖에 안 걸린다. 길게는 십오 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십 년에서 십오 년을 한국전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왜? 배당금을 지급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딱딱딱 이게 수수, 수순이 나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력들의 룰이 있는데 이 규칙이 있어요. 얘네들. 얘네들은 첫 번째가 어떤 규칙이 있다? 개미들을 떨어뜨리는 작전을 한다. 어떻게 떨어뜨린다? 간단하죠. 일단은 주가를 한번 폭락시킵니다. 마이너스 한 육십 퍼센트까지. 그리고 옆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치게 한다. 그 진을 빼놓는다. 이 기간이 최소한 삼 년, 삼육구로 가시면 돼요. 삼오칠구 이렇게 가셔도 되고 삼 년에서 오 년 이렇게 간다. 그리고 나서 개미들이 떨어져 나가면 야금야금 야금 올렸다가 여기서 또 급등시키면 되거든요. 근데 야금야금 올려. 왜? 계속 떨어져 나가라. 이게 수법이에요. 세력들의 수법. 그러다가 어느 정도 가격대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아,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사이클을 주거든요. 근데 절대 사이클을 주지 않아요. 바닥을 크게 다진 종목들은. 그래서 사이클을 주는 척 액션을 취하다가 아, 바로 급등을 주는 거죠. 자, 이게 우리나라의 한국 주식 투자의 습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습성이거든요. 미국 애플처럼 조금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또 많이 상승했다가 좀 빠졌다가 올라, 결과적으로 계속 올라가거든요. 십 년 동안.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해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지금 올라가 줘야 되는데 안 올라오잖아요. 개인들이 백만 명이 갖고 있답니다. 이백만 명 갖고 있 자, 한국전력도 지금 어, 개인들이 한 육십만 명 정도 갖고 있는데 기다리세요. 그냥 본업에 충실하시고 다 다시 이만 원이 깨지면 어떻게 합니까? 물타기 하는 거예요. 계속. 왜 한국전력 전기요금 인상해서 이백조의 부채를 갚는데 십 년 걸릴 거다. 십 년 앞으로 들고 있으면 됩니다. 어디까지 간다? 제가 봤을 때 삼만 오천 원에서 이 사만 오천 원대까지 간다. 이 가격대 삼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시총 이십조, 시총 이십조 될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럼 한 삼만 원대는 일단 올 거예요. 자, 이때 또 주식 던지면 안 되죠. 근데 여기서 한국전력이 바로 그 빨랫줄처럼 이렇게 바로 축축 쳐졌다가 올라가는, 예, 그렇게 급등하지 않는다는 거죠. 천천히 올린다는 거죠. 이게 사이클 주기라는데 한 십 년 정도 종목마다 다 습성이 있어요. 그럼 뭐 또 성질이 있는 거죠. 쇠의 성질이 있듯이, 자, 이 한국전력의 성질은 천천히 올린다. 이게 십 년이다. 앞으로 십 년 동안 기다리시면 반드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이 가격대가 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